김문수 후보님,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.
네.
김문수 후보님도 이제 경기도지사를 하셨는데 수도권 규제 완화해야 된다고 많이 주장하셨죠.
그렇습니다. 저는 뭐 아주 적극적으로 주장했습니다.
그럼 수도권 규제를 그렇게 완화를 하면 수도권 집중에 따른 대한민국의 이 지속 성장에 장애되는 요인, 또 지방이 소멸하는 이 문제 어떡합니까? 실제로 매우 심각하잖아요. 지방 소멸 문제가. 근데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해서는 지방에 기업도 있어야 되고 학교도 있어야 되고 주거 문화, 뭐 생활 환경도 좋아야 되고 지방의 사람이 서울로 오지 않게 뭔가를 해야 되는데 저는 거기에 핵심적 요소가 몇 개 있다고 생각해요. 첫째는 지방으로 갈 경우에 앞으로 에너지 문제가 상당히 심각할 텐데 서남 해안, 동해안 중심으로 그쪽에 전력 요금을 차등을 좀 둬가지고 전력이 생산되는 지역이 좀 싸게 에너지 공급을 해주면 좋겠다. 두 번째는 지방으로 갈 경우 대규모로 좀 감세나 면세를 좀 해주자. 세 번째로는 규제를 대대적으로 좀 완화, 꼭 필요한 규제 외에는 완화해주자 이것이고요. 정말로 중요한 거는 이 나라가 이제는 중앙 집중으로는 도저히 더 이상 지속적으로 성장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. 지방에 대한 분권과 지원을 이제는 시혜가 아니라 국가가 존속 지속 발전하기 위한 필수 정책이다, 전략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.